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텃밭과 정원을 가꾸다 보면 비가 내리기를 애타게 기다릴 때가 많습니다. 드디어 삼 일 동안 반가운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럴 때 식물을 재배하는 사람들은 평소보다 열 배는 더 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비 오기 전날 부지런히 움직인 만큼 작물들에게는 평소 관리한 것보다 효과가 훨씬 더 좋습니다. 씨앗으로 파종한 작물들이 밀식되어 있으면 비가 오기 전날 솎음도 해주고 옮겨 심기도 해주어야 합니다. 비 예보가 하루 정도 있을 때에는 무르지 않는데요. 이번처럼 삼 일씩 비 예보가 있을 때에는 밀식된 여린 채소들은 솎음을 해주지 않으면 잎이 무르기 시작하면서 뿌리까지 썩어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꼭 솎음과 겉잎을 많이 따내어서 빗물이 고이는 것을 막아주어야 합니다. 저도 빼곡히 자란 채소들을 공간이 텅 빌 정도로 솎아내고 상추 잎이 큰 것은 겉잎들도 모두 따내고요. 키가 큰 쑥갓들은 모두 다 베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채소들을 많이 수확했을 때에는 모든 물김치를 담궈서 시원하게 드시면 맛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계절에 맞는 씨앗 파종 계획을 세우고 보관해 두었던 씨앗들을 꺼내어 뒀습니다. 비 오기 전날 씨앗 파종을 해놓으면 파종 후 물을 주지 않아도 되고요. 비 오는 날은 새들이 활동하지 않기 때문에 새들이 씨앗을 빼먹어서 다시 파종하지 않아도 됩니다. 씨앗 파종 계획을 세웠다면 날씨가 좋은 날 잡초 제거를 미리 해두면 좋습니다. 잡초를 비가 오기 전날 바로 뽑아 놓으면 다시 살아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못하면 잡초 모종을 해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제거해서 작은 잡초들까지 말라서 죽게 해둔 다음 씨앗 파종을 해야 잡초 제거하는 수고를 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기만을 기다렸던 모종들도 준비를 하고 비가 오기 전에 심어 놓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옮기고 싶었던 작물들이 있다면 이런 것들도 비 오기 전날 뽑아서 옮겨줍니다. 저도 부추 자리가 심겨진 곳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번 비에 옮겨 심었습니다. 그리고 비 오기 전날은 추비 줄 계획도 꼭 세워야 합니다. 작물을 심을 때 밑거름을 많은 양을 땅에 넣고 모종을 심고 기르다 보면 모종들의 잎의 개수가 늘어나고 잎이 커질 무렵 양분이 부족하게 됩니다. 이때 비 오기 전날 퇴비나 비료를 작물에 살짝 띄고 흙에 양쪽에 살짝 놓아주고 흙으로 덮어줍니다. 열무와 같이 재배기간이 짧은 채소는 추비를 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재배기간이 긴 당근이나 비트, 감자, 고추, 가지, 수박, 참외, 옥수수 등은 추비를 꼭 주어야 알이 커지고 수확량도 많아집니다.
저는 제가 제조한 퇴비를 한 줌씩 양쪽에 놓아주고 유기물로 멀칭을 해주면서 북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비가 갠 후에 텃밭에 나가보면 작물들이 몰라보게 쑥 자라서 색도 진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농작물은 주인의 발자국 소리를 들으면서 자라는 살아 숨쉬며 주인과 소통합니다. 작물의 특성과 성장 주기를 관찰하고 성장 속도에 맞춰 작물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어야 건강하게 키울 수 있고 다수확까지 가능해집니다. 오월 초에 심은 모종들이 이만큼 자랐습니다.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폭풍 성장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시기에 추비를 꼭 주어야 합니다. 이런 일들은 비 오기 전날 부지런히 해주어야 식물 뿌리들이 더 많은 보약비를 흡수하고 폭풍 성장을 합니다. 이 채소는 비트입니다. 뿌리 채소들에게는 북주기를 해주어서 뿌리가 깊이 내리게 해주면 더 큰 뿌리를 만들어줍니다. 이 채소는 당근인데요. 미식되어 있는 채소들을 뽑아서 이식도 해줍니다. 제가 당근을 뽑아서 비 오는 날 옮겨 심어서 이만큼 자라고 있습니다. 이 모종들은 호박 모종들입니다. 비 오기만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줄기까지 먹고 있는데요. 양분을 하나도 주지 않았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훌쩍 자란 모종들도 이번처럼 비 소식이 삼 일씩 있는 날에 심어주면 몸살하지 않고 이 잎들을 시드름 하나 없이 뿌리 활착이 잘 됩니다. 이 모종들은 서리태입니다. 서리태 모종은 직파를 해두었는데요. 순짓기를 해서 비오기 전날 심어주면 새 순도 잘 나오고 폭풍 성장을 합니다. 아직 어린 모종이지만 모종이 너무 많이 자란 상태라서 뿌리 활착을 돕기 위해서 순짓기를 해주고 심었습니다. 이 모종은 고구마 모종입니다. 저처럼 비를 기다리다가 고구마 모종을 심지 못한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고구마도 이때 심어주면 몸살 없이 뿌리가 빠르게 활착합니다. 이 모종도 오이 씨앗을 직파한 모종입니다. 이런 모종도 비 오기 전날 옮겨 심으면 백 퍼센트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모종들은 가랑파입니다. 대파 씨앗을 파종해서 이만큼 키웠는데요. 가랑파도 비 오기 전날 심어주면 잎을 잘라내지 않고 심어도 잘 자랍니다. 이 가랑파는 비가 오지 않는 날 물을 주고 심으려면 잎을 반 이상 자르고 심는 것이 뿌리 활착이 잘 됩니다. 이 모종은 어떤 품종의 모종일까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 작은 모종들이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이 모종은 아스파라거스 씨앗으로 파종을 했는데요. 백 퍼센트 발아한 것 같습니다. 아스파라거스 모종 만들기 너무 쉽죠? 아스파라거스 모종의 뿌리는 이런 모습입니다. 새싹이 나오자마자 폭풍성장해서 이만큼 자랐는데요. 어린 새싹의 뿌리가 깊숙이 내리고 있어서 잘 뽑히지 않는데요. 뿌리가 정말 길지요? 이제는 텃밭에서 화단으로 자리를 옮겨 보겠습니다. 이 모종들은 해바라기입니다. 키가 이렇게 많이 자란 모종을 옮겨 심었더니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 보입니다. 그래도 이번 비 맞고 뿌리를 꿋꿋이 내리고 똑바로 세워질 거랍니다. 이번에는 삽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꽃이 지고 난 줄기를 몇 개를 따와서 숫자를 늘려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날 이쁜 꽃 번식에 최고인 삽목도 해보시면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삽목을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줄기가 경화된 것을 따와서 비어있는 화분에 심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만약 배수가 되지 않는 화분이라면 상토와 마사토, 흙을 일 대 일로 혼합해서 심어 놓으면 뿌리가 금세 내릴 겁니다. 저는 이곳에 삽목을 해서 일 년 동안 이곳에서 꽃을 볼 거라서 키가 크게 자라는 제라늄은 가운데에 배치했고요. 넝쿨로 뻗는 꽃은 가장자리에 빙 둘러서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삽목을 한 후에 꽃이 남아있다면 꽃들을 다 따내어 주시고요. 잎도 반쯤 따내어 줍니다. 맺혀있는 꽃몽우리들도 다 따내어 줍니다. 이렇게 해주어야 뿌리 활착이 더 잘 됩니다. 그리고 작은 화분에 들어있던 화초들은 분갈이를 해주면 좋습니다. 저도 작은 화분에 카라꽃이 있었는데요. 물이 자주 마르고 화분이 너무 작아 보여서 이번에 큰 곳으로 옮겨 주었습니다. 옮겨 심고 난 후에 시들은 줄기와 꽃대를 잘라 주었습니다. 이렇게 꽃이 지고 난 꽃대를 잘라주면 구근이 굵어지고 알뿌리의 개수가 많아집니다. 자른 줄기와 잎은 다른 곳으로 버리지 않고 멀칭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번 비처럼 폭우가 내릴 때에는 작물들이 물에 잠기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물이 잘 빠지도록 배수로를 만들어 주어야 뿌리가 썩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기 전날, 비가 오고 난 후 꼭 해야 할 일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식물들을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비가 오기 전 농부들이 해줘야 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저도 이번 비 오기 전에 할 일들이 너무 많아서 비가 오기 전에 다 마무리를 못해서 비가 내리기 시작한 첫날은 비를 맞고 모종들을 옮겨 심었는데요. 모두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비 오기 전날 빠른 발걸음으로 식물 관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빠르고 건강하게 자라는 작물들을 보시게 될 겁니다. 이번 비는 가뭄 끝에 내리는 반가운 보약비인데요. 너무 많은 양의 비가 쏟아져서 걱정이 됩니다. 침수 피해 입는 농가 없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에 산골여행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